반갑습니다. 대창 대창선의 법지입니다. 대창은 대원사의 대와 창문의 창의 약칭이고 대창선의 선은 참선, 자선의 선입니다. 오늘은 대원사의 대창선 이야기로 참선의 효과, 참선의 효과에 관하여 한 말씀 드릴까 합니다. 참선, 그러면 참선의 뜻은 마음을 깨닫는 정진이죠. 마음을 깨닫는 수행 행위이죠. 또 하나 해석해 본다면은 참선은 합불지심야라. 참선을 통해서 부처님의 마음과 하나 되는 정진이죠. 하나 되는 행위이죠. 그리고 효과라 그러면은 참선 정진을 통해서 심신에 미치는 좋은 영향이죠. 참선을 통해서 몸과 마음에 미치는 좋은 영향. 그리고 참선을 통한 행위에 의해서 나타나는 보람이나 좋은 결과라고도 말할 수 있겠죠. 사실 참선 그러면은 무소득이어야 됩니다. 아무것도 얻을 바가 없어야 됩니다. 얻었다고 하면은 외도죠. 그래, 이 점은 뒤로 미루기로 하고요. 오늘은 참선의 효과. 참선을 하면은 무소득이 아니라 소득 보는 것도 있다. 물론 지말적인 것이죠. 무소득인데 무소득 과정 속에서 유소득으로 나타나는 이제 현상이죠. 참선의 효과라 그러면은 전통 참선에서 바라보면은 별 의미가 없는 거죠. 아무것도 아닌 거죠. 그래도 이왕 참선을 하면은 무소득을 얻더라도 중간 과정에 유소득 얻는 바가 있으면 참 좋겠죠. 그래서 여러 나라에서 연구 정리된 자료를 한번 소개해 드립니다. 참선을 하게 되면은 첫째, 우뇌가 강화된다고 합니다. 우뇌는 우리의 감정적인 부분을 담당합니다. 영감, 감정이니까 행복, 슬픔, 사랑, 기쁨, 예술, 유머 감각 이와 같은 부분을 강화시킨다는 거죠. 그래서 참선을 많이 하면은 영감력도 뛰어나고 감정이 풍부한 사람이 되고 유머에 강한 사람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서 몸이 건강해진다는 겁니다.
참고로 좌뇌는 어떻습니까? 좌뇌는 이성적이고 분석적이고 기계적이고 계산적이죠. 그리고 좌뇌가 발달한 사람하고는 좀 살려면 무미건조하죠. 재미가 없죠. 그래서 되도록이면 우뇌를 강화시켜야 되죠. 그 다음에 하나는 자율신경계의 조절입니다. 자율신경계의 조절. 우리 몸은 스트레스만 받아도 신경계가 요동칩니다. 신경계가 요동치면서 교감신경, 부교감신경이 요동치면서 동맥이 수축하고 혈압은 상승하고 독소가 발생합니다. 발생되면 이제 노이로제의 만성병의 원인이 되죠. 그런데 이 자율신경계를 조절해 준다는 거죠. 스트레스에 강하게 해주겠죠. 스트레스를 받더라도 그 스트레스의 그 결과가 많은 독소를 발생시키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자율신경계를 원만하게 조절해준다. 아주 참 중요하죠. 저 같은 경우도 젊어서는 약간의 그 안 좋은 말만 들어도 소화가 안 되죠. 왜냐하면 위에서는 가스트린이라는 효소가 분비가 되어야 되는데 그만 이게 분비가 안 되죠. 딱 걸려가지고 말입니다. 지금은 물론 안 그렇습니다. 이렇게 자율신경계를 조절해서 스트레스에 강하게 만든다는 거죠. 그 다음에는 잠재력 개발입니다. 잠재력이라 그러면은 내 속에 무언가가 많이 감추어져 있다는 거죠. 가득가득 차가 있는데 그 잠재력을 내가 발휘를 하지 못하는데 이 잠재력을 스스로 발휘해 만들어준다는 거죠. 그래서 참선을 많이 하면은 내가 모르고 있는, 내 스스로 가지고 있는 모든 능력들을 발산시켜 준다는 거죠. 사실은 우리의 현재 의식으로서는 지금 보고 있고 듣고 있고 내가 알고 있는 것을 이야기하죠. 그렇지만 잠재의식은 이미 내가 알고 있는 것 이전의 것도 많이 알고 있다. 예를 든다면은 뇌 과학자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뇌는 내가 태초에 붙어서 경험했던 것을 다 알고 있다는 거죠. 다 그 경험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내 뇌는 그 내가 알고 있는 것을, 잠재되어 있는 것을 한 오 퍼센트 정도 사용한다. 천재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라고 그러죠. 나머지는 아예 사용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고 자기 속에 자기가 보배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전혀 있는 줄도 모르고 그냥 살다가 간다는 것이죠. 그러나 참선을 하게 되면은 내가 태초에 붙어서 경험했던 모든 것들을 내 스스로 발산시켜서 그것을 사용한다고 그러죠. 그래서 잠재력을 개발한다는 것은 사실 엄청난 거죠. 그래서 참선을 많이 하면은 잠재력을 개발할 수 있다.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좋은 창의력 같은 것을 발산시켜 낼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이 이상도 더 많이 있겠지만서도 오늘은 세 가지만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해 봅니다. 참선의 효과라 그러면은 우뇌가 강화된다. 감정적인 직감력이 뛰어나고 이 직감력이 이제 깨달음을 얻게 하죠. 그 다음에 자율신경계의 조절. 자율신경계의 조절은 우리에게 건강을 갖다 주겠죠. 잠재력 개발은 나의 무한한 능력을 발산시켜 주겠죠. 그래서 시간이 나면은 참선을 해야 되겠죠. 참선을 하면은 이와 같은 좋은 결과, 우뇌 강화, 자율신경계의 조절, 잠재력이 개발되니까 말입니다. 그래서 꼭 참선을 생활화하길 바랍니다. 오늘도 대원사의 대창선 같이 한 인연으로 부처님의 혜안이 열리고 부처님의 지혜가 충만하여 신심건강하고 복록구족하시길 불전에 축원 올립니다. 성불하십시오.